세트 궁 던지고 싶어서 막 발악을 하던데 나한테.
Nice.
고크앙 유튜브.
자, 오늘은 탑세트 상대 top 라이즈 한번 해볼게요.
후, 열심히 하누.
벌써 불화가. 이달류.
이거 빠질 땐 빠지더라도 전사미니언 경험치 다 먹어야 돼요. 다 먹었죠? 마순팔만 싸워주면서 천천히 런 좀 해볼게요.
야이씨, 너 일로와. 와드.
아, 샤코 압박이 너무 심한데?
자꾸 여기.
있어, 여기 있어. 이거 이기겠는데?
조이 간다?
내 W 빠졌고.
오케이.
아우.
조이 간다?
세트 점멸 쓴 건가?
이렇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해줄게요.
안, 어? 나이스.
이러면은 진 기분도 좀 풀리겠죠?
아, 이 새끼 싸가지 존나 없네 이거.
아으야.
일단 여기 샤코 갔거든요? 정답.
조이 뺐어요?
조이가 때려. 응.
조이래.
그 조이도 갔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도 가기는 감.
씨씨기 두 개 다 빠지면은 바로 궁으로 빠져나가줍니다.
어, 어, 제 W 없음. 제 W 다 없음. W 다 없음.
밑에서 올라오는 조이 노플임?
우리 가보자.
아니, 노플이야, 죽여.
혼자야?
음, 맛있다.
더마가 있어. 아, 왜 이리 세대? <laughs> 은근 세네. 오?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
아, 어지럽네, 이거 게임.
봐봐요. 이게 킹감이라니까.
아니, 저 일 코어도 안 나왔음, 딜.
에반데.
쟤 뭐야? 아니, 쟤 수명 고정 딜이네? 아, 이거 증오의 사제 가야겠다. 그냥 망자 갈라 했는데 저렇게 팔기네 상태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.
아,
예비.
우리 조합이 조이 잡을 만한 애가 진 하나밖에 없다.
가자. 이용 될 것 같은데? 얘네도 안 쳤네. 보면 되겠다.
아,
오, 진짜 진이 잡네.
나이스.
여기 상자 있을 테고 딱 봐도.
바드 아니야?
어.
이거 생긴 거?
아, 그런가? 어, 위에 백업 가야 될 듯? 다, 다 쓸리겠는데?
아니, 왜- 나이스, 나이스.
세트 그거임. 저희한테 농락당했음.
아,
세트 궁 던지고 싶어서 막 발악을 하던데 나한테.
아프냐? 아니요.
응.
아, 씨.
됐다.
와, 알리.
어, 이거 텔 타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, 갯노.
기다려. 넘어오는 거 바로? 어? 스턴이 안 걸렸네? 이런 계속 가. 일? 원펀치! 입이 떡 벌어지는 들이네.
미니언 오면
이거 미녀 왔으니까 바로 궁.
아, 조이지. 벽 끼고는 이 수면 잘 맞추던데. 저거 안 끼니까.
왜 이렇게 급하게 했어, 우리?
나름 미녀 와서 한 건데.
아, 나를 미니언 와서
저였고.
엄.
엄. 살짝 맞았노.
아, 이제 왜 이렇게 세, 샤코? 원큐에 터진다.
한번 미니언 이큐 한번 써볼까?
대포 미니언까지 사라질 듯?
아,
안녕. 안녕. 어거지. 아,
어거지 불
어거지 수.
아니, 철갑공은 반칙이지.
아,
아니, 전멸 힐 철갑공 다 빼, 다 뺐는데. 카밀 아무것도 없음? 전멸 힐 철갑공. 어, 근데 메자이 스택이 아까울 텐데.
야, 니, 야, 니 나한테 죽어.
지금 수면 맞으면 죽댐.
이거나 먹어라!
어? 어? 어, <laughs> 진짜.
여러분
나이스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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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딜인데?
나이스.
스코님 알걸? 스코님 보셨을걸? 다 내 딜인 거.
아니, 더블유디리 왜 이제 반피가 나가. 어, 쟤한테 이더블유 써보죠.
존나 미안.
사장님, 더 즐기고 싶은 편. 사장님, 좀 더 하고 싶은. 사장님은 뭔가 아쉽다.
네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갈 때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
우미야니.
크앙.